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날 관련 주가 흐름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최근 지금 싸이월드 관련주로 지금 정식 재오픈이 얼마 남지 않다 보니까 그와 관련해서 관련주들 흐름, 그리고 우리가 내일 당장 매수를 해서 싸이월드 관련주 중에 어떤 종목을 노리고 있고 그 관련주를 잡으면 좋을까, 여기에 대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울러 구독자 감사 이벤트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연말까지밖에 이제 하지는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시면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무려 1,000만원 상당의 경품을 걸고 이제 무료로 응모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이벤트도 참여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아래 번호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해서 문자 보내기 누르시고 숫자 간단하게 1번만 딱 문자로 버튼 해서 눌러주시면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연말까지는 무료로, 무조건 무료로 급등 유망주 포함해서 그 관련해서 종목만 딱 던져서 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매수하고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를 할지 이러한 내용들 다 정리해서 자료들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모든 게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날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죠. 다날 같은 경우에 어제 좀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저점 대비 지금 6,000원대부터 상승 출발을 해서요. 지금 현재 16,000원, 17,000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사실 좀 단기간에 많이 급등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11월 중순에 이렇게 크게 급등한 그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급등을 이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위에서 이제 아무래도 좀 저항을 단기적으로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저항 가격대는 지금 현재 매물대가 요 근처 16,000원대 요 근처가 지금 단기 저항으로 계속해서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돌파 시도를 했으나 그렇지만 어김없이 지금 조금 밀리는 모습입니다. 좀 거래량도 조금 더 터져줬으면 좋겠는데 거래량이 좀 부족한 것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쪽 앞쪽에 지금 11월 중순경에 발생한 요 매물대를 당장 돌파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돌파해서 안착이 된다면 오히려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파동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리고 이 가격대 15,000원이 대가 명백하게 확실하게 지지가 되지 않는다면은 아무래도 지금 위메이드 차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러한 전환선이나 이쪽에 이탈하게 되는 훼손된다면은 비중을 미리미리 줄여주시는 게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습니다. 다날이 근데 페이코인 관련해 가지고, 그리고 지금 싸이월드 관련해서 지금 그 연계 협력을 강화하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컴그룹도 마찬가지죠. 한컴그룹은 이제 메타버스 공간 뭐 관련해서 뭐 미니룸 관련해서 관련 서비스 싸이월드 한컴타운을 이제 12월 17일 날 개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와 더불어 이제 싸이월드도 똑같이 정식 재오픈을 하죠. 싸이월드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사실상 뭐 메타버스 공간의 시초라고도 할 수 있겠죠. 지금 가입자 수만 해도 무려 지금 3200만 명으로 지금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엄청 지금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겠죠. 카카오톡만큼이나 또 그렇게 또 파급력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요 관련해서 이제 미니룸, 이제 싸이월드 공간이 이제 쉽게 얘기해서 메타버스 공간이 되는 겁니다. 메타버스 많이 들었죠. 보통 뭐 메타버스나 NFT 이러면 좀 게임이나 이쪽 컨텐츠 이쪽으로만 생각했지만, 이런 싸이월드 한컴타운, 그 싸이월드 미니룸 이쪽 통해서는 생활 밀착형 사업을 하겠다는 겁니다. 뭐 금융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뭐 물건도 사고, 그죠? 그리고 뭐 은행 입출금 송금도 다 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쪽으로 이제 상가처럼 입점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서 수익 창출할 수 있고, 그렇다면 이쪽에 몰리면 결제가 들어가야 되겠죠. 뭘 결제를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결제 관련해서 다날과 지금 싸이월드가 손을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날하면 뭐 다 아시겠지만 뭐 페이코인입니다. 페이코인 관련해서 이게 나날이 또 페이코인도 가입자 수가 200만 명이나 돌파하면서 지금 또 사용처도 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뭐 햄버거 뭐 월말에 먹으면은 그 반값으로 먹을 수가 있죠. 뭐 그쪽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또 배달대행 플랫폼도 인수를 하고요. 메타버스 플랫폼 제프도 론칭 예정이다. 이러면서 나날 지금 관련해서 지금 사업을 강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싸이월드 관련해서는 지금 싸이페이 구축이 지금 완료가 됐고, 지금 협약이 더 7월달에 이미 다 맺은 상태입니다. 결국 또 페이코인으로 또 사용처가 많아지고 있다고 했는데 도토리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또 이게 또 연동이 뭐가 되냐, 비트코인하고도 또 연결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비트코인으로 도토리도 살 수 있고요. 그렇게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은 또 시장에서 또 호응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면서 어쨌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회사 다날엔터에서 이제 음원들이 한 10만여 곡 정도 있습니다. 그 음원들을 어떻게 쓰겠습니까? 관련해서 NFT 사업도 물론 당연히 할 것 같아요. 하면서 그 지금 현재로 나와 있는 거는 미니홈피에 보통 보면 배경 음악들이 들어갑니다. BGM 서비스. 그 관련해 가지고 다날 엔터에 있는 그 음원들을 활용을 해서 추가적인 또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면서 지금 다방면으로 지금 싸이월드 관련해서 다날이 지금 협력 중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당장 내일, 그렇다면 지금 싸이월드 관련주 이제 만약에 손실이나 물리더라도 적어도 싸이월드 정식 오픈이 12월 17일, 아직까지 2주 정도 남았죠. 2주 정도 남은 상황인데 이때 전까지는 어떻게든 싸이월드 관련주들 조정시마다 그리고 횡보할 때마다 차근차근히 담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날뿐만 아니라 뭐 아까 앞서 서두에 힌트 드렸지만 한컴 관련주, 한컴그룹 관련주들도 보셔도 좋겠지만, 그렇지만 더 상승 파괴력이 큰 그러한 종목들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큰 수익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같이 뭐 간단하게, 그죠? 무료 관심주로 언급드렸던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에도 뭐 신호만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매수하고 그 관련해서 매매 타점 다 드린다고 했죠. 보시면 이렇게 신호가 나올 때 매수하고 매매 타점 장기 이평선 근처에서는 매도 쳐주고 이렇게만 하더라도 뭐 15에서 20%는 가볍게 챙겨갈 수 있다. 이런 종목 연말까지 만약에 지금 현재 한 달 남았는데 한 적어도 200%, 300% 이상은 가볍게 계좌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께 무료 리딩으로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왜 싸이월드를 강조드리냐, 그 관련해서 종목들이 이슈도 있고 또 재료 그리고 종목 자리나 이런 측면에서 접근하기 여러분들이 안정하게 접근하기 좋다. 이렇기 때문에 관련주를 언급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회 꼭 여러분들 지금 수익 아직까지 맛보지 못하신 분들 포함해서 모두 좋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희 이벤트 진행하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번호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해서 숫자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약속드리건대 연말까지는 어떻게든 무료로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매세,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숨겨진 재료 등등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자료들, 도움이 되는 정보들 모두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